아, 빡쳐요, 빡쳐. <clears throat> 야, 거기서? 아, 지금?
어떻게 올라가니 여기?
예, 한번 이기는 게 목표예요. 매일. 매번 한 번, 한 번 할 때마다 열 번 하면 한 번 이기까 말까인데, 그래서 그것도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아, 근데 일단은 제가 약간 지고 있을 때 센터들도 삼 점이 들어갈 수 있다. 약간 그런 지론을 가지고 있는데, 근데 이게 약간 조금 먹혀 들어가고 한두 골 차까지 간 다음에 이제 삼 점 슈터로. 야, 이게 밀려?
이게 이게 이건가? 이게 아닌가?
뭐야? 그냥 자연스럽게 하다 보면 지어 있어요, 게임이. 그리고 제 패스 타이밍도 좀 이, 읽는 것 같고요.
십이가 패가 재미가 없다.
아, 저 플레이를 길목을 잡아서 막아야 되는데. 우와! 아, 오늘 분위기 보니까 한 게임도 쉽지 않, 한 게임도 쉽지 않겠는데요? 아, 원래 초반에 한 게임 정도 이기고 지켜보는 느낌인데, 아, 오늘, 아, 쉽지가 않습니다.